엄마가 왜 아프지?
음.
아빠, 이거 아빠죠?
안 빠져.
안 빠져.
빨간.
더웠어?
엄마 발 닦아 봤죠?
어, 밑에 새 봐, 세정아. 밑에 새가 날아가고 있어.
응.
아, 새들이.
엄마 이거 봐.
이거 봐. 덜커덩
사다리.
사다리? 어, 시티투어 차도 지나간다, 세정아. 빨강색 시티투어 차.
빨간색이 두 개네.
어, C2.
빨간 그리고 빨간색이 두 개.
주황색 버스도 있고, 빨강색. 다 왔다. 다 왔다, 세정아. 난다?
응.
뭔가를 버리고 오면 되잖아.
A 있네 여기.
여기 A 맞네?
응.
세정이 아는 글자 있네. A. B도 있네, B.
응. 난 A야 B도 야.
어. C가 이렇게 한 거야?
응.
어떻게 했어? 이렇게?
응. C.
바다를 영어로 Sea라고 하는 거야, 세정아. Sea.
C A B C B.
응. 어, A, B, C.